연이TV. 안녕하세요. 프랑스 자수 기초 스티치 같이 공부해볼까요? 러닝 스티치는 눈에 띄지 않고 싶을 때 사용합니다. 띄엄띄엄 땀을 놓습니다. 백스티치. 곡선을 수놓을 때 바늘땀을 촘촘하게 해주세요. 선이 깔끔하게 완성되며 잎이나 줄기 끝부분에 사용합니다. 한 땀 뒤에서 처음 땀 앞으로 수놓습니다. 아웃라인 스티치. 한 땀 반 뒤에 수놓고 첫 땀과의 반절에서 올라옵니다. 볼륨과 질감이 살아있는 선이 되며 줄기나 뿌리에 사용됩니다. 두 번째부터는 수놓아진 땀 뒤에서 올라옵니다. 실 방향이 같아야 질감이 섞이지 않아요. Couching 스티치. 가운데 굵은 실을 하나 더 사용하며 자유로운 선을 그릴 수 있습니다. 굵은 선을 고정하며 원하는 방향으로 짧게 수놓습니다. 스트레이트 스티치. 가느다란 꽃잎이나 식물 가는 부분에 사용합니다. 스플릿 스티치. 한 땀 길게 놓고 가운데 부분을 뒤에서 올려 수놓습니다.
면 채우는 데 사용되며 무거운 느낌이 없습니다. 6종류 스티치를 배워봤는데요. 나머지 스티치도 다음 영상에 이어서 진행됩니다. 다음 영상도 봐주실 거죠?